정축일주는요. 말없이 해내는 묵언의 장인. 느리지만 한번 움직이면 끝까지. 이 사람 장난 아니에요. 정은 촛불 같은 정화. 작지만 따뜻하고 은은하게 오래가죠. 축은 겨울의 땅, 차갑고 단단한 흙이에요. 이 조합이 뭐냐고요? 바로 속불 단지형 인간. 겉은 차분, 속은 뜨겁고 고집 있어요. 말은 별로 없지만 속엔 자기만의 기준이 딱. 남 눈치보다 내 양심이 더 중요함. 그리고 느릿느릿한 듯 보여도 실은 계획하고 다 생각 중. 움직일 땐 이미 다 정리돼 있음. 느린 게 아니라 확신이 생겨야 움직이는 타입. 정축일주의 일 스타일은요. 한번 맡은 일은 끝장 보자 주의. 묵묵히, 성실하게, 정성스럽게. 그래서 어울리는 직업은 한 분야를 오래 파는 전문가형. 기술직, 회계, 금융, 의학, 연구직, 요리사, 장인, 부동산, 세무사. 그리고 감정에 치우치지 않아서 사업가로도 굉장히 유리해요. 단, 너무 혼자만의 고집 부리면 답답해. 소리 들을 수 있음 조심. 연애는요. 말로 하는 타입 아님. 표현은 서툴러도 행동은 진심. 좋아해 대신 국 끓여주고 옷 챙겨주고 집 데려다주는 스타일. 하지만 절대 감정 쉽게 안 열어요. 이 사람 믿을 만한가? 검사 끝나야 마음 줍니다. 그리고 한번 믿으면 끝까지. 근데 배신? 이제 내 마음에서 삭제야. 차가워질 땐 북극 수준. 묵직한 친구. 한번 믿으면 평생을 함께할 사람. 정축일주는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존재감 뿜뿜. 정축일주 여러분, 댓글로 출석 체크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무심한 듯 눌러주세요.